장진호 전투는 천구백오십 년 겨울 미국 일 해병사단이 함경남도 개마고원의 장진호에서 당시 중공군의 포위에 있다가 가까스 철수하면서 나름대로 성공한 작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죽었기 때문에 소수의 사람들만 남았다고 해서 미국의 역사에 있어서, 특별히 전쟁 역사에서 가장 큰 고전한 어려운 전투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장진호 전투를 여러분 아셨습니까? 저도 배웠을 텐데 까마득하게 잊고 있었습니다. 이번에 대통령이 방문해서 첫 번째로 갔던 곳이 장진호 전투, 그 기념비였다는 것을 알고 그것을 통해서 그들의 숭고한 희생을 다시금 생각해 볼 기회가 있었죠. 만약 장진호 전투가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중공군의 남하가 이루어졌을 것이고 한국 사회 속에서의 한국전쟁의 앞날도 예기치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십만 명의 군인들, 십만 명의 민간인들이 남하하여서 또 흥남 부두에서 우리가 잘 아는 크리스마스의 기적을 연출할 수 있었던 배경이 있었고요. 그리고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한 십며칠간의 기간을 통해서 남하했을 때 다섯 명의 새로운 예, 사람들이 출생할 수도 있었던 것이죠.
장진호의 용사들이 없었다면, 그리고 흥남철수작전의 성공이 없었다면 제 삶은 시작되지 못했을 것이고 오늘의 저도 없었을 것입니다. 저희 가족사와 개인사를 넘어서서 저는 그 급박한 순간에 군인들만 철수하지 않고 그 많은 피난민들을 북한에서 탈출시켜준 미군의 인류애에 깊은 감동을 느낍니다.
누군가 희생했기 때문에, 누군가 자신의 목숨을 바쳤기 때문에 그죠, 많은 사람들의 생명이 예, 구출될 수 있었고 구조될 수 있었고 구원될 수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잊혀졌던 그 역사의 한 장면, 그 역사가 오늘날에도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에이치 카라는 역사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역사란 과거와 현재와의 끊임없는 대화다. 과거에 일어났던 일이 현재에 아무런 무의미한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말해주고 있다. 일반 역사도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고 우리에게 주는 감흥이 있으며 우리에게 주는 감동이 있다면 성경에 나타난, 구약에 나타난 그 역사도 마찬가지로 그 역사의 사건들이 그리고 인물들이 오늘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살아서 말하고 있는 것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스데반의 강좌 혹은 강연, 설교에서 읽었던 내용들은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이스라엘의 구약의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인물들로 선정되었고 간주되는 인물들입니다.
왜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왜 요셉의 이야기가, 그리고 모세의 이야기가, 그리고 다윗과 솔로몬의 성전이 거론되었을까? 이유가 있는 거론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스데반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스데반도 해외에서 살았던 디아스포라 유대인 중에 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헬라어를 썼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국제어를 썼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예루살렘 교회의 일곱 제자들 중에 한 사람으로, 즉 새로운 리더십을 창출할 수 있는 사람의 한 사람으로 선정된 거예요. 해외에 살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해외 언어에, 국제적 언어에 능숙해요. 그러나 자신이 유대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이 스데반은 그 당시에 아마도 헬라파 유대인들로 구성된 회당에 참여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다가 그들과 논쟁이 붙은 것이죠. 어떤 논쟁이 붙었습니까? 바로 신앙에 관한 논쟁이었습니다. 그는 어떤 사람입니까? 바른 신학에 기초한 사람입니다. 그는 어떤 사람입니까? 바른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는 어떤 사람입니까? 바른 교회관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바른 신학에 기초한 바른 신앙은요, 때로 바르지 못한 신학에 기초한 바르지 못한 신앙과 부딪힐 때가 있어요. 원치 않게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순종하기 때문에 침묵할 수 없었던 것처럼, 또 없는 것처럼 우리도 때로는 바른 신앙과 바른 신앙을 갖고 있게 되면 바른 신앙을 갖지 못하고 바른 신앙을 갖지 못한 이들과 충돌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들에게 믿고 있는 바, 우리가 존중하고 있는 분을 높여야 되고 또 우리 믿고 있는 바를 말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데반이 그랬던 것이죠. 그 논쟁이 붙어진 회당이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노예, 예전에 노예 생활을 했다가 이제 자유인이 됐던 사람들이었어요. 아마 그래서였는지 몰라도 그들은 발끈했습니다. 이윽고 그들은요, 해서는 안 될 짓을 합니다. 어떻게 했죠? 여론을 조작합니다. 그리고 스데반을, 스데반의 강조점들을 무시해버린 채 그가 하나님을 모독하고 모세를 모독하고 모세의 율법을 모독하고 성전을 모독했다고 잊지 않는 사실을 조작해서 고소를 합니다. 기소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봤던 이 장면이 등장한 거예요. 산헤드린 공회에 가서 비로소 제대제사장이 정말 그것이 사실이냐라고 하면서 심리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회당에서부터 시작됐지만 어디까지 끌고 간 거예요? 예, 바로 산헤드린 공회까지, 최고의 심리기관에까지 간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이렇게 악의 세력은요, 바른 신앙을 갖고 있는 이들의 바른 신앙 고백을 더 퍼뜨리지 않게끔, 더 영향을 끼치지 않게끔 아예 쐐기를 박으려고 합니다. 오늘날 있어도 마찬가지죠. 기독교 신앙이 제대로 설파되지 못하도록 얼마나 어두운 세력이 기독교에 대해서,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그렇게 참담한, 그죠? 고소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비틀고 왜곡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협소한 사람, 형량한 사람, 그리고 배타적인 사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배타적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배타적인 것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내가 내 가족을 사랑하고 내 절친들을 사랑하는 것이 배타적이라면 모든 사람들 다 배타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몰이해를 받았던 스데반이었습니다. 근데 스데반은 굴하지 않았던 것이죠. 자기가 믿고 있는 바를 신앙의 원칙을 과감하게 어떻게 해요? 전했습니다. 위협적인 순간에서도, 위협적인 상황에서도 그는 위축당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신망을 받고 있는 이들을 선정해서 소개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설명을 했습니다. 자신은 위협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드러냈다는 것이 바로 우리가 스데반의 강좌, 연설에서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닐 수가 없죠. 그는 아브라함, 요셉, 모세를 거쳐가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근데 참 흥미롭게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여서 일하셨던 그 아브라함이라든가 그리고 요셉이라든가 그리고 모세라든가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지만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놓쳤던 부분, 아예 애써 감추했던 부분을 그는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드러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아브라함 부르셨을 때가 어디에서 부르셨습니까? 약속된 땅에 이르렀을 때 부르셨어요? 그렇지가 않아요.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있을 때 불렀던 거죠. 이방 지역이라고 도대체 그곳에서 하나님이 계실까? 하나님 역사하실까라고 생각했던 그 땅에서 그때 부르셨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요셉이 여러분 어느 땅에서 활약을 했습니까? 이집트라는 이방 지역에서 활약했어요. 그곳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것이죠. 보디발 집에서도 함께 하셨고 옥에 갇혔을 때도 함께 하셨다는 것을 다시금 읽어내신 거예요. 다시 알려준 거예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들이 얼마나 화들짝 놀랐겠습니까? 감추고 싶었던 하나님은 꼭 약속된 땅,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만 거주하시고 역사하시지 어떻게 이방 지역에 역사하실까라고 생각했던 그들이 협소하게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임재를 구분지었던 그것을 넓혔던 것이죠. 여러분, 모세는 어디서 하나님에게 부름받았습니까? 약속된 땅이었습니까? 그렇지가 않죠. 미디안 땅에서 목동 치는 그 자리에서, 그 순간에서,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 부름받았습니다. 얼마나 놀라울 만한 일입니까? 우리는 이미 그것을 성경을 통해서 또 구약신구약을 통해서 다 알고 있는 우리들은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있지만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이 당연하지 않았던 것이죠. 이게 가능한 것인가? 그렇게 하나님을 풀어줄 수 없었던 거예요. 그들이 무슨 힘이 있어서 무슨 권리가 있어서 하나님을 그야말로 자신들의 이스라엘의 약속된 땅에 선택된 백성의 하나님으로만 구분짓는 말인가. 그러나 스데반은 달랐던 것이죠. 그의 시각은요, 그의 시야는요, 매우 성경적입니다. 매우 복음적이에요. 매우 선교적입니다. 그가 바른 신학을 갖고 있었고 바른 신앙을 갖고 있었던 것에 틀림없습니다. 하나님은 우주를 다스리시는 분이기 때문에 좁은 곳에 갇혀있는 분이 아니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가령 여러분, 그가 요셉이라는 인물을 소개할 때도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을 알았어요. 하나님 일하시는 패턴을 드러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스데반은요, 성경에 정통했어요. 이방 종교에도 정통했을 뿐만, 이방 논리도 정통했을 뿐만 아니라 그는 성경을 충분히 알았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제자 훈련할 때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라고 했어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이라고 했어요. 제자들은 오늘날 제자들은 무엇입니까? 성경에 정통한 사람들이에요. 누군가 여러분에게 구약 성경이 갖고 있는 의미가 무엇이냐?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라고 얘기했을 때 여러분이 정말 신약에 뿐만 아니라 구약에 나타난 여러 인물들을 여러분이 인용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신 패턴은 이렇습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면 우리는 바로 스데반이 걸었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셉의 삶을 그는 인용하면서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바로 요셉의 삶이야말로 저버리는 삶이었어요. 버림받은 삶이었습니다. 왜, 왜 요셉이 그런 배역을 맡았을까요? 저버리는, 그리고 버려지는 인생이었지만 특별히 자신의 가족들로부터, 자신의 혈육으로부터, 예수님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자신의 혈육인 이스라엘로부터 버림받았지 않았습니까? 그렇지만 요셉은 그의 형제들, 그의 가족들을 용서했어요. 바로 예수님께서 무한히 용서하신 것을 앞당겨 보여주는 그 배역을 열연했던 것입니다. 그런 열연한 자로서 의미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나그네로서 살았던 아브라함 어떻습니까? 너에게 큰 복을 주실 것이다. 그러나 당대에 이루어지지 않았잖아요. 하나님의 그 계획, 원대한 계획의 꿈을 이뤄나가는 첫 번째 결실자에 불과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으로서 우뚝 서 있어요. 그러니까 그 시대 하나님의 부름받은, 하나님이 주신 그 메시지와 꿈을 간직하는 것만으로도 그는 그 배역을 온전히 수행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갖고 있는 신앙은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죠. 요셉의 신앙이 우리에게 말하듯 모세는 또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방 지역에 살았어요. 이방에서 훈련받았습니다. 도대체 상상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갈 사람이 이방 나라에서, 이방 왕궁에서 훈련받았다가 또 어떻게 합니까? 다시금 또 도주하는 인생을 살잖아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하신 방식은 그냥 수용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바로 스데반은 알려주고 싶었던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도 어땠습니까? 예수님도 버림받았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어땠습니까? 모세를 인정해주지 않았어요. 그를 다스릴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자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오죽했으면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열 가지 기적도 베푸시고 표적도 일으키시고 그리고 또 그 홍해를 탈출하게 하게끔 하는 큰 기적, 물기둥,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불기둥, 구름기둥 다 아시잖아요. 만나 메추라기 그 공급, 그 계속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그건 무엇을 뜻하는 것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뿐만 아니라 내가 모세와 함께하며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고자 한 것이죠. 그렇지만 그들은 저버렸죠. 끊임없이 배척했습니다. 끊임없이 반역했어요. 그래서 스데반이 우려했던 부분이 뭐냐면 왜 모세를 언급했고 왜 요셉을 언급했고 더 나아가 앞서서 아브라함을 언급했냐면 왜 선지자들을 언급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끊임없이 생겨난 이 노예 근성, 또 뭐죠? 반역의 디엔에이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계속 거부하였던 너희들의 조상이 결국 예수님께서 오셨지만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거부했던 그 디엔에이로 나타났다. 반역했다. 거부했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스데반의 설교는 예수님이 등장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그는 요셉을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너희들의 조상들이 행했던 방식을 좀 깨닫고 이제는 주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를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지를 알려주려 했던 것이죠. 엄청나지 않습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일, 하나님의 구속 프로젝트에 정통했기 때문에 그렇게 소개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요, 다시 말씀드려 하나님의 일하시는 패턴을 정확히 꿰뚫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오늘날에 있어도 우리가 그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속 프로젝트, 하나님의 구속하시는 그 원대한 꿈을 알고 있는다면 구약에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오늘날도 주님께서 역사하신다면 우리의 관점은요, 우리의 마음은요, 좁아질 수 없어요. 넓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관심은 내가 관심 있는 그 분야에만 국한될 수가 없어요. 오늘날에 우리가 세계 기사를 보면서 중동에서 일어난 일, 남미에서 일어난 일, 북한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우리는 주님의 마음과 심정 가지고 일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바로 스데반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통찰력입니다. 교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모세의 경우만 하더라도요, 사십 년은 어디서 훈련받았죠? 예, 애굽에서 훈련받았습니다. 그러면 사십 년은 어디서 훈련받았습니까? 예, 광야에서 훈련받았어요. 여러분, 이제 광야에서 훈련받았을 때, 이제 사십 년이 딱 지나갔을 때 모세의 생각은 어떻겠습니까? 이제는 내 생도 종쳤다. 나 이렇게 이제 죽는구나. 그렇죠? 여러분, 그렇지 않았겠어요? 사십 년의 그 화려한 생활과 사십 년의 그 쓴 뿌리로 이루어진, 그렇지만 광야의 지형이 얼마나 능숙했겠습니까? 목동이니까. 다 그 쓰임 받을 그 계제가 있었던 거예요. 재료가 되는 것이에요. 그 누구가 삼십 년, 사십 년 하면서 그 지형에 익숙했던 그 모세가 나중에 광야를 통과할 때 지도자로서, 안내자로서 설 것이라고, 주도할 것이라고 누가 예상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낭비되지 않는 삶을 살게 하실 분이십니다. 오늘날 우리가 광야 같은 시절을 통과한다 할지라도 내 인생이 또 이렇게 마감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왜 그 상황에 나를 처하게 하셨을까? 왜 훈련받게 하실까? 왜 인내케 하셨을까 하는 분명히 뜻이 있는 거죠. 언젠가는 누군가에게 어떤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을 모세의 삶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여러분, 고난에서부터 아름다운 것들이 나오는 거고, 여러분이 잘 아시죠? 천로역정 존 번연의 어디서 쓰여졌습니까? 감옥에서 쓰여졌잖아요. 핸델의 메시아. 지금도 울려 퍼지면 모든 이들로 하여금 일어서게 만드는 그 곡이 어디서 쓰여졌습니까? 핸델이 그전 가장 인생에 있어서 곤궁할 때, 가장 비참할 때 쓰여졌던 곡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그는요, 피아노의 전신인 하프시코드 앞에서 삼 일, 삼, 사일간은 식음을 전폐하면서 그 음표가 떠올라가지고 만들어졌던 작품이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난 가운데서 나오는 법이에요. 고난 가운데서 우리의 영적인 증류수가 등장하는 법입니다. 스데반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일하시는 법칙을 너희들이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너희들은 목에 곧다. 너희들은 귀 할례를 받지 않았다. 그리고 성령을 거스르고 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을 거스르고 있다는 것을 주목하셔야 돼요. 원래 성령께서 일하시는 그 역사를 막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가 지혜가 충만했고 성령이 충만했다는 것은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그가 정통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있어서도 여러분, 이 칠월 팔월은 우리에게 얼마나 좋은 소중한 기간입니까? 이 여름에 여러분 찬물에 다 발을 담그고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라요. 내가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하나님의 역사를 내가 촘촘히 살펴보겠다. 스데반의 전통을 닮아서, 스데반이 걸어갔던 길, 스데반의 그 모습을 닮아서 나도 구약에 정통하고 싶다.
아멘.
그리고 여러분 신약의 마태복음부터 계시록까지 하나님 일하시는 법칙, 하나님 일하시는 패턴을 우리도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들어서가 아니라 내가 직접 보고 내가 직접 확인하고서 그 말씀이 살아 운동력이 있을 때 내가 비로소 나타낼 수 있고 증거할 수 있고 소개할 수 있고 해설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래 우리에게 신앙적 안목이 생깁니다. 그것이 예수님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 스데반은요, 아브라함의 삶도 그렇고 요셉의 삶도 그렇고요, 모세의 삶도 그렇고 예수님과 연결지었어요. 예수님이 그들의 삶 전체가 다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었다. 무의미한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의 삶도 예수님과 연결될 때 의미가 있는 것이죠. 내가 하는 모든 일이 무의미한 것이 아닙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내가 이 시대에 태어나서 인천에서 혹은 서울에서 혹은 또 시흥에서 혹은 또 러시아에서 몽골에서 살았을 때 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스데반도 해외에 살았던 경험이 있었던 것이죠. 바울도 해외에서 살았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방인들을 위한 선교를 펼칠 수 있었던 것이죠. 바로 이 자리에 우리 예성이도 있고 바람이도 있어요. 왜 내가, 나는 내 의지에 따라서 몽골에 간 거 아니야. 내 의지에 따라서 러시아에 간 거야. 아버지가 가니까 나도 따라간 거지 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몰라요. 바울도 그렇게 이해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분명히 거기서 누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여기서 대학에서, 대학원에서 열심히 러시아와 열심히 몽골을 한다 할지라도 바람이와 예성이처럼 말할 수 있습니까? 현지인처럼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그 문화를 익숙할 수, 거기서 살았기 때문에 그 사람들과 같이 대화를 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미진이도 캐나다에서 한 육 개월 좀 넘어 있었습니다. 거기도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예담이도 중국에 가서 또, 또 살았던 경험 일 년 정도, 그 의미가 있는 거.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 훈련시키게 하신 의미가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촘촘히 본다면 우리는 세계를 품은 그리스도인이, 우리가 여행을 가지 않더라도 우리는 언제든 지금 여기서 세계를 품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스데반의 삶은요, 하나님 주도적인 삶이었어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삶에 집중했습니다. 그가요, 처음에 입을 떴을 때 뭐라고 말했는지 여러분 보십시오. 이제 영광의 하나님께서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 던지는, 툭툭 던지는 말이 그 사람의, 그 사람의 어떤 생각에 그 사람의 심경을 말해주듯이 스데반은 입을 열었을 때 영광의 하나님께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광에 집중했어요. 그래서였을까요? 그의 삶이 닫혀지는 부분에서도 그는 영광의 하나님에 주목했어요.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시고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 여러분, 사도행전 칠 장 이 절은 영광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라고 시작했지만 그의 인생을 닫았을 때는 다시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상해 주신지 아십니까? 영광의 하나님이 그의 눈 가운데 펼쳐 보이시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을 마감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스데반이 봤던 그 모습처럼 스데반이 또 그 체험을 우리가 한다면 우리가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스데반은 제자임에도 불구하고 사도와 같은 역량을 가지고 살았던 자들입니다. 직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살았냐가 중요한 것이죠. 그랬을까요? 스데반 집사라고, 제 아내는 스데반은 집사라는 그게 명칭이기 때문에 집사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러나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집사라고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집사가 장로님보다 못하고 그런 거는 아니잖아요. 집사는 또 의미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도의 교제에 있어서 섬김을 가-, 감당하는 사람이었으니까. 그래서였을까요? 최근에 뭐 영어 쓰는 분이 이런 메시지를 선사했더라고요. 여러분, 스티븐 코비의 일곱 가지 성공한 사람들의 습관이라는 책을 읽어보셨죠? 그래서 이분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일곱 가지 성공적인 그 집사님들의 습관. So seven habits of highly effective deacons 해가지고 일곱 가지 원리를 소개하고 있어요. Spiritually minded effective workers submit to the leadership, continually develop their skills, take criticism well, study the word, rely on God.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중에서 제 눈을 띄게 하는 건 뭐냐면 study the word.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는 자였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누굽니까? 하나님 말씀을 잘 읽고 잘 소화할 수 있는 자예요. 그러면 시간이 투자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체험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놀랍게도 이런 역할을 감당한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배려하시는 줄 아십니까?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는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이미 스데반은 검증받은 이였습니다. 은혜와 권능이 충만한 사람으로 평가받고 있었어요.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게 행하니, 메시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스데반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차고 넘쳐서 백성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하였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계시다는 틀림없는 표적이었다. 여러분, 우리가 제자훈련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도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를 펼치게 하실 것입니다. 그거를 우리가 증명해내기 위해서, 우리가 간직하기 위해서 제자훈련하는 것 아닙니까? 스데반의 삶을 오늘도 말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스데반의 그 설교와 강좌와 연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포착해야 될, 간직해야 될 매우 중요한 포인트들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세를 통해서, 우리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요셉의 삶을 통해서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그리고 솔로몬의 성전을 통해서 단지 사람으로 지어진 성전에만 국한되지 않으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경험할 수 있겠습니까? 첫 해외 순방의 첫 일정을 장진호 기념비 앞에서 행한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죠. 육십칠 년 전 미 해병은 알지도 못하는 나라, 만난 적도 없는 사람들을 위해 숭고한 희생을 치렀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장진호의 용사들, warriors가 없었다면, 흥남철수의 성공적 작전이 없었다면 오늘날의 자신도 없었다고 얘기했습니다. 이 생존자가 얼마 되지 않는다고 해가지고요. 장진을 표현이 우리는 장진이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일본식 발음을 그분들이 들었기 때문에 미국인들이 C H O S I N으로 발음했어요. 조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전신, 장진 뭐 이렇게 비슷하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The Chosen Few라고 돼 있어요. F E W. 그러니까 장진호에서 몇 사람밖에 살지 않았다. 그거를 후대의 사람들은 어떻게 이제 언어 플레이를 했냐면 The Chosen Few, 선택된 이들만이 일부 살았다. 저는 그 글을 읽으면서 이제 관심이 있으니까 어쩌면 죽은 이들은 그 죽음으로써 말해주고 있고 살아있는 노병들은 지금도 그 전투가 사실임을 알려주고 있는 것처럼 바로 스데반은 죽었지만 그 스데반의 신앙은 우리에게 계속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순교자의 신앙을. 그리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런 패턴을 그리스도인들도 제자들도 알아야 할 필요가 있다고 말이죠. 제자들이 우리들에게 묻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행하시는 사람들의 특징을 알고 있냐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해하는 힘을 갖추고 있냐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삶을 살고 있냐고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스데반의 연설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다시 점검해 볼 수 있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